아니, 이거 문제 푸시는 걸 저희 수특 가르쳐 주시는 쌤이 보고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문, 뭐 문제 있냐 하면서
이거? 어.
그래서 뭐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친, 친절히 이런 사이트 같은 거 다
이거 뭐 문제야?
민서가 영어 문제네.
알려드렸습니다.
이게 뭐노? 민서가 이게
이거 뭐고?
친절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뭐노? 그래서 너가 아 이거 저 집에서 혼자 하는 거예요.
관심 갖지 말라 그래.
안녕하세요.
관심 갖지 마세요.
어?
이런 이런 것도 있냐면서.
어, 생기도 해.
제가 알아서 풀게요.
어?
삼 강 오월 차례인가?
네. 아, 음. 다섯 개? 오!
인사해, 민수한테.
특별출연.
민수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 나 있어.
나도 있어.
근데 이게 잘 안 나와. 이게 카메라 이게.
내가, 내가 만수는 내가 하도 뭐라고 해가지고 안 오면 아주 철저하게 문자를 보내.
네.
일찍 오늘 못 갑니다.
예.
아. <laughs>
잘 가요.
약간 통보식으로.
보냈다고 학교에서 얘기하더라고요.
거의 뭐 오늘 쉽지 않습니다. 그러지? 예, 네.
야, 근데 동, 여동생, 여동생이야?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 엄청, 엄청 아역 배우가 엄청 예쁜가 보네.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 그거.
아, 그렇죠.
그쵸.
그치.
어릴 때부터 배우해가지고.
아, 쌤도 어릴 땐 이뻤는데, 씨.
아.
나도 어릴 땐 예뻤는데.
저도 어렸을 때 살이 없었죠, 그때는. 살도 없었고.
살이 없던데.
진우는 지금도 딱 좋아, 보기.
어, 좋아.
아, 그런가요?
딱 여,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체형이야.
난 어릴 때도 이랬는데.
진짜야.
아니, 근데 약간
약간 승민이처럼 너무 마르면 인기 없어.
아니, 진짜 생긴.
승민이도
승민이 인기 없잖아.
아, 저 인기 없어요.
승민이 슈퍼스타인데?
아, 야.
왜 슈퍼스타야?
천안중 슈퍼스타야.
약간 그 입담이 좀 있어가지고.
입담이?
네.
맞아, 얘는 말이 좀,
얼굴.
반응이 너무 귀여워.
어, 좀 뺀질거려, 이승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인정, 뺀지.
저 모범생인데.
뭐 모범생이야, 이 새끼야.
어, 이 자식아. 진짜 완벽하다.
승민아, 너 파마한 거야?
어?
아, 이거 안 했어요.
너 원래 천연 곱슬머리야?
네.
아니요, 얘 고등학교 와서 이렇게 됐어.
아, 진짜?
맞나? 중학교, 중학교 어.
원래 생머리였던 것 같은데.
승민이 머리 피면 완전 핸섬해질 것 같은데.
헬- 헬멧이요?
아, 핸섬, 핸섬.
핸섬.
아,
내직하잖아.
핸섬 뜻 몰라, 승민아?
헬멧 이러고 있네.
핸섬 무슨 뜻이야?
행성.
손 몇 여신.
핸섬, 핸섬 가이 할 때 핸섬.
핸, 핸섬.
손 몇 여신.
손이 몇 개 있다고요?
자, 갑시다.
네.
네.
스트 공부하세요.
네.
네. 물체의 영속성이 유아들을 반응하게 한다. 자, in a study, infants are first habituated to some uh, recurring event.
네.
왜 좋아, 습서?
네?
왜 좋아?
아,
왜 늦었어?
집에서 영어책 찾다가 늦었습니다.
영화 찾다가 그래.
이건
좋아, 좋아.
빨리 외워. 영독부터 하니까 빨리 외워. For example, a toy car that 앞에서 괄호 엽시다. That rolls down an inclined ramp, passes behind one end of screen and exits at the other end 하고 괄호 닫읍시다.
네.
자, 한 가지 연구에서 유아들은 first 처음에 habituated 되었다. habituated는 habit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네.
습관화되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e habituated 그 다음에 to 동그라미 쳐봐요. 거기 to 뒤에 보면은 지금 동사가 아니고 명사구가 왔죠?
네.
그럼 걔가 전치사라는 거지. 그래서 be habituated to 명사 하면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 뭐 be used to랑 비슷한 거예요. 그죠? Be used to, be habituated to.
네.
자, 처음에 어디에 익숙해졌냐면 some 어떤 일부의 recur 하면은 되풀이되다라는 뜻이죠.
네.
되풀이되는 사건. 즉 예를 들어 장난감 차인데 어떤 장난감 차냐면 that부터 끝까지가 car 꾸며주죠.
네?
그 다음에 동사 있으니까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꿀 수 있겠다. 그 장난감 차는 뭐냐면 rolls down 굴러 내려가죠. 어디를? inclined 기울어진 ramp 하면은 경사로예요. slope입니다. slope. 기울어진 경사로를 내려가고 그다음 두 번째 passes 지나갑니다. behind one end of screen. 스크린의 한 가지 end 끝부분 뒤쪽을 지나가고 마지막은 exit 나가죠. At the other end 다른 반대편 방향의 끝부분으로 나가는 차를 지금 거기에 익숙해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that절에 거기 동사 세 개 좀 체크합시다. 세모로 rolls 세모, that 다음에 rolls 세모, passes 세모, and 다음에 exit 세모 하면 세 개가 지금 동사가 세 개가 병렬 구조 이루고 있죠.
네. 예.
다 관계절 안에서. 자, initially 처음에는 this event 이 사건은 is quite interesting. 매우 흥미로웠고요. Infants attend to it closely. 매우 그거에 밀접하게 attend to 했다. 주의를 기울였다는 거죠. Eventually 결과적으로 그러나 looking times 그 지켜보는 시간들이 drop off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reflecting the fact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반영시켰죠. 그건 뭐냐면 the babies 아가들이 are habituating 습관화되어지고 있었다. To 어디에? familiar event 그 익숙한 사건에 조금 익숙해지고 습관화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반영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eventually 그 다음부터 보면은 주어는 looking times고요.
네.
동사는 drop off예요. 그 다음에 갑자기 ing 나오지. reflecting 동그라미.
음,
갑자기 ing니까 뭐겠어요? 분사?
구문.
구문이겠죠. 어떻게 바꾸면 되겠어? 뭐 포인트 쓸 필요 없이
as
reflecting. 접주동으로 바꾸면 어 as
as 그냥 looking times니까 그냥 뭐라고? Look at times라고 쓸 뻔했는데.
얘 주어가 뭘까요? 그 쳐다보는 시간들일까? 그 쳐다보는 시간들이 반영했을까?
아,
자, 의미를 이해해야 돼.
이, infant인가요?
의미를 이해해야 돼. 봐봐. 애들이 계속 똑같은 장난감 차를 봐.
네.
처음에는 졸라 신기하잖아. 와, 존나 신기하다. 십 초간 봤어. 그 다음에 또 있다가 또 그 장난감 차를 봤어. 어? 멋있다. 팔 초 봤어. 나중에 보니까 어? 아까 봤던 거네. 이 초 봐. 나중에 안 봐. 쳐다도 안 봐. 이런 거란 말이야. 시간이 계속 쳐다보는 시간이 줄어들어. 이것은 뭘 반영한다? 이것이 아이들이 거기 익숙해졌다는 사실을 반영하는 거야.
네.
앞문장이야. 오케이?
아,
쳐다보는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거.
아,
그치? it이야. 즉, it이 의미하는 건 앞문장이죠. 여기 포인트 쓰자 이거.
네.
그래서 reflect as를 자, 그래서 as 그리고 as보다는 지금 보니까 앞문장 다음에 나와야지. 이거는 이러한 사실이 그리고 반영한다가 되니까 as 보다는
And, and.
and가 좋겠네.
네.
오케이. 그리고 마침 여기 커마가 있죠? 그러면 이거 and it 뭘로 바꿀 수 있겠어요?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네.
계속적 용법. 그치? 자, 여기까지 보면 되겠다. 그 다음에 reflect the fact 다음에 그 that은 fact 꾸며주면 뭐 동격이 되겠고요. 그죠? 네, 동격이라고 적어놓으면 되겠지요?
네.
그 다음 선아.
잠시만요. 어, 어, 습관화를, 습관화를 따라가는 거?
이제 following이 좀 익숙하지 않죠? 그냥 following은 앞으로 나오면 after랑 똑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써놔요, 밑에. equal after. 뭐 후에야. 뭐뭐에 따라오는 이잖아.
네.
그치? 습관화 후에.
습관화 이후에 그 유아들은 한 상자를 보는데 그 스크린 뒤에 놓여져 있는 그 박스를 봐요.
오케이. 거기 see a box placed 엉덩이 표시 되냐? See a box placed 엉덩이 몇 형식?
모양이.
오형식. 그래서 지금 see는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받는 오형식을 활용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쌤이 저번에 얘기했었지. 이 목적어랑 보어가 능동관계일 때는 ing나 원형을 쓰는 거지만 얘랑 얘가 수동관계이면 여기에 뭘 쓴다?
모양.
과거 분사를 쓰는 거다. 그치? 그래서 박스는 지가 놓아지는 게 아니라 어느 누구 사람에 의해서 놓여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place 쓴 거예요. 오케이?
네.
하나 더 해봐, 건우.
한 경험적 상황, 아, 실험적 컨- 그러니까 상황에서 조건에서
아니, experimental. 실험 조건에서, 즉 그거는 possible event니까 뭐 가능한 뭐 실험 실현 가능한 사건이라는 거죠.
아, 네.
거기에서 하고 잘라요. 그다음 주어가 박스야.
그 박스는 그 트랙 뒤에 놓여졌어요.
음, on which 앞에서 자르고 on which를 트랙으로 하면 되면 되겠죠?
네.
그 트랙 위에서 하면 되겠지. on이니까 그 트랙 위에서
뭐 차가 달리는 그 트랙 위에서
음, 계속
어, 그 다른 실험적 상황에서는
음, 또 다른 나머지 하나의 실험적 조건. 즉 그거는 뭐야?
그 불가능한 건데
불가능한 사건이야. 일어날 수 없는. 거기서는
그 박스가 그 트랙 그 바로 그 위에 그
음, 궤도 바로 위에, 트랙 바로 위에 어, 놓여져 있다는 거죠.
올려져 있는
그죠? 그래서 하나는 트랙 뒤쪽에, 근데 그 트럭 뒤쪽에는 차가 달릴 수 있는 곳.
네,
그 트럭 트랙 뒤쪽에 박스가 놓여졌고 하나는 그 트랙 위쪽에 박스를 아예 놔버린 거죠. 자, 그 on which 동그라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예, 예,
그래서 선행사는 트랙이고 지금 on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왔으니까 뒤에 어떤 문장?
완전
주어 동사가 다 있는, 여기서 run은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가 없죠.
네,
그래서 주어 run 하고 문장이 끝나도 완전한 문장이다. 그 다음에 여기 트랙이 장소죠. 뭘로 바꿀 수 있다?
where
관계부사 where나 관계부사 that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그치?
네.
오케이. 자, the screen is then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the screen 그 한 어떤 스크린이 is set 설치가 됐어요. Back in place. 다시 in place 하면은 제자리에 라는 뜻입니다. 숙어예요. In place. 제자리에. 잠깐만, 이거 누구지? 전화 온다.